김준호, 차민규, 조상혁 선수입니다. 선수가 마지막 주자입니다.
스피드 지구력이 좋은 차민규 선수가 중간 역할을 담당하게 되고 마지막 주엔 막내 조상혁 선수가 담당하게 됩니다.
자, 레이스 시작합니다. 민규, 조상혁. 자, 김준호 선수가 바짝 끌어올려주고 이제 네, 16초 56입니다.
좋은 김준호 선수인데요. 좋아요.
첫 번째 랩 타임 대한민국.
자, 은메달 땄던 차민규 선수가 바톤을 이어받습니다. 하나, 둘, 템포 리듬 좋고요. 그 뒤에서 조상혁 선수가 바짝 붙어 있습니다. 만만치 않아요. 중국도 만만치 않습니다. 똑같다고 봐. 차민규 선수 힘을 내줬으면 좋겠고요.
자, 조상혁
근데 조상혁 선수 약간 늦는데 마지막 승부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스퍼트를 올려야 되는 조상혁. 주자 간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조금 지고 있는데요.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내주길 바랍니다. 김지한 선수가 마지막 주자인데 네, 비슷하게 오, 대한민국이 조금 더 빨랐습니다.
또! 아! 역시 조상혁! 국가다 우리 한국 팀의 막내 조상혁 선수거든요.